아니 근데 정찰대가 우리 내가 이게 정찰대가 왜 들어간 줄 알아요?
길치지만 정치 워딩 파멸적이네 크크.
그때 하필 정찰대에 새로운 물결이 든 거야. 천주교의 독실한 크리스천 대대장님이 오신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기존의 마초 정찰대를 조금은 부드럽고 순화를 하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는 좀 가정 환경도 조금 뭐랄까 부모님 다 계시고 뭐 그런 게 뭐 다는 아니지만 그분의 기준이야. 부모님 다 계시고 사 년제 다니고 있고 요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애긴력을 주입을 해야겠다. 너무 그전 정찰대가 너무 마초다, 너무 테토다 해가지고 그 크리스찬 정찰대 대대장님 딱 오시자마자 선언했어. 그래서 그 신교대에 딱 와가지고 명단을 딱 불러. 그러면은 그 명단을 부른 사람 중에서 정찰대를 이제 거기까지는 불러주고 자원을 받아.
정찰 때는 다 잘하는데 족구는 잘 못하나 보네요 크크.
그러니까 딱 정찰대 대장님이 서류를 보고 그 서류를 보고 몇 명을 뽑아서 그 안에서 본인이 원하면은 시켜주는 거야. 근데 나는 신교대에서 원래 조교 제안 받고 조교 거절했고 조교 안 한다니까 이사종 보급 창고병을 하래. 그래서 근데 그것도 난 못 알아들었어. 그 당시에 뭐 이사종 보급 뭐 이래. 조교는 일단 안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. 너무 힘들다고. 그러니까는 신교대에서 그 교관이 막 불러가지고 우리는 성욱이랑 같이 좀 했으면 좋겠는데 막 진짜 교관이 존나 착해요. 깜짝 놀랐어. 진짜 개새끼였는데 이게 스카우트 하려고 하니까는 존나 부, 그렇게 부드럽고 착해. 정찰대가 우선 협상권이 있어요. 정찰대 이제 그 크리스천 대대장님이 딱 오셨어. 그래가지고 몇 명을 이렇게 불러가지고 자 정찰대는 뭐다 있다 뭐가 있다 이렇게 한 거야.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자 이제 하고 싶은 사람 이런 거야. 그래서 내가 머릿속 존나 굴렸어. 아 일단 조교는 씨발 안 하기로 했는데 보급 창고병? 아 씨발 창고병이라고 하면 나가면 가오 존나 빠질 것 같은데 개새끼들이 이거 한성우 이 새끼 이거 창고병 시켰다고 이거 뭐 창고 뭐 에스씨브이도 아니고 막 그런 소리 들을 것 같은 거야. 근데 정찰대 간지 좆대는데 약간 머릿속으로 가오가 갑자기 잠식되면서 아 군생활을 편하게 짱이랬는데 아 이거 에반데 정찰대 딱 들어서 족같이 힘들 것 같은데 막 존나 고민되는 거야. 진짜 존나 고민되는 거야. 어떡하지? 진짜 어떡하지 이거? 이거 나가서 정찰대라고 하느냐 이거 보급 창고병이라고 하느냐 이 가오 싸움인데 이거 해가지고 딱 손 들었어. 그래가지고 딱 손 들고 하겠습니다 했더니 한방웃음을 대대장님이 어어 하면서 막 한방웃음을 지어. 그러더니 정찰대에 가기로 한 거야. 그래서 신교대에서도 나를 이제 못 가고 난 정찰대 갔어. 그래서 정찰대 딱 갔는데 아니 이게 씨발 웬걸? 다 정찰대 다 우리랑 비슷한 부인 줄 알았거든? 왜냐면 나랑 같이 간 애들이 세 명 있었어. 근데 세 명이 나 포함 좀 뭔가 유하게 생겼거든. 그래가지고 아 그냥 정찰대가 그렇게 빡센 그런 느낌 아니고 그냥 체대 출신이나 이런 애들 뽑는구나. 근데 내가 또 나 막 그때는 체력은 좋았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갔는데 아니 씨발 무슨 약간 한마바퀴 약간 뭐 갱간 그 아슈라 아슈라 그, 그 갑자기 씨발 포스가 딱 들어가니까 씨발 막 이런 거야. 테토남들 존나 있는 거야. 그래서 뭐지? 아니 진짜 뭐지 이 새끼들? 아 진짜 다 이래. 얼굴 존나 사납고. 그래가지고 딱 들어가지고 어? 아니 이게 왜 이게 뭐지? 선임들이 씨발 존나.